지금 울릉크루즈 울릉크루즈 지금 앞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친구가 지금 오고 있고 서울에서 서울에서 친구가 일박 이일 일정으로 울릉도 투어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울릉도 투어 일박 이일 도착하는 대로 바로 우리 서울 친구 울릉크루즈 타고 지금 일곱 시간, 아침 일곱 시 십삼 분이고요. 도착했고 기다렸다가 같이 나오면 하루 종일 같이 울릉도 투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이프는 밖에서 대기 중.
먹을 때가 아직 안 됐구나.
너 뭐 알아?
안녕하세요.
<laughs> 너 뭐 알아?
민주야 머리 조심.
안녕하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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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네 울릉도에서 얘가 제일 어리지 않아?
아니, 얘 타고 내리는데
안녕하세요.
민준이가 감기가 있어가지고.
민준이는
민준아 잠깐만 이거 먹어.
어, 줄게 있긴
주? 아 근데 어차피 원준이는 안 되고 민준이 칼국수 먹을래?
이건 안 돼. 그치, 맞아.
아니면 아 그래? 어.
아, 이미 시켰어? 아, 그래?
생각해봐.
<laughs> 오자마자
어, 아니 근데 칼국수 좋아할
어떻게 시켰어?
앉자마자 아니 다른 거 시켜도 돼.
거야.
오자마자 그냥 네 개요.
뭐뭐 네 개랑 저거 하나 먹자.
칼국수 네 개 시켰어. 물어 저 되나 물어봐 자기야. 지금 아침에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다.
어, 아.
한번 물어봐봐.
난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
맛있어 이거. 와이프 좋아해.
근데 둘이 오면은 맨날
나 나도 나도 오징어 무침 이 메뉴 자체는 되게 좋아하는데.
어. 아, 근데 걔네 울릉도 오징어 안 쓰지 않아, 겨울에는?
여기가 이게 맛집이야. 음. 여기 울릉도였어. 근데 배는 모르겠다.
아, 여기 말고 배, 배.
아 배는 또 달라?
음, 진짜 맛있다, 자기야.
이거 맛있어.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응 그러니까 먹어보고 싶어. 잠깐만.
둘이 와도 먹고 싶은데 둘이 오기에는 양이 많으니까 칼국수
양이 많아가지고. 아, 근데 뭐
조금 매울 수도 있어.
먹기 이렇게? 약간 매울 수도 있는데 약간 새콤달콤?
민준아,
새콤달콤?
많은 걸 먹어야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
새콤달콤? 앞접시 줄까?
아니?
그냥 먹어도 되지?
음, 맛있는데?
근데 우리도 자주 안 오니까 여기 한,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안 오니까.
소주 안주인데?
음.
아, 하나가 낫나?
포장해, 포장해가지고 소주만. 나도 그냥.
오징어를 주면 안 돼?
음, 오징어를 줘. 아빠 오징어 안 줬어?
맞아, 이게 <laughs> 그러니까
아하. 아빠가 잘못했네.
요런 거.
오징어 맛있어.
맞아. 오징어가 맛있어.
원준이, 아, 뭐 민준이 덜어주면 되겠다.
어, 민준이는 혜선이랑 나눠 먹으면 되고.
원준이가 어 맞아.
어.
네. 민준아 조심해, 뜨거워.
잠깐만 애기를 조금 뒤로 할까?
뜨뜨, 바로 뜨겁지?
애기가 확 손을 뻗어.
그래야겠다, 그래.
너는 저 경리, 경리, 경리.
집중할게.
원준이 이거
좀 넣어야 돼.
원준이도 먹고 싶어가지고, 그지?
음.
원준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아우, 진하네.
어, 먹고 싶어. 원준이 뭐,
원준이 이거 자, 원준.
원준이 뭐 줘?
울라?
저희 구석에 지금 빼놓은 거.
아!
울라 저기
다이버 있네.
사이버 올라.
민준아 울라 그 여기 캐릭터네.
여기, 여기도 다 없어졌다.
어, 이제 아니 지금 그거니까 비수기니까.
민준아 모자 써야 될 것 같아. 모자 모자.
자기 아래에서 이렇게 딱 찍어줘봐. 잘려진 부분. 여기 잘라진 부분이 원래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목처럼 이렇게 나와 있었어.
이, 이 단면이 다 잘린 거야?
어, 거기 다 잘린 거야.
저기 딱 단면이 딱 저기 적게 나왔잖아.
어. 이 단면이 그럼 다 어디로 간 거야?
몇 톤 떨어졌지. 바다로도 떨어지고.
그래서 여기 캠핑하고 차 있고 이랬었거든.
진짜? 어, 이게
아시나? 여기 여덟 시부터 돼 있긴 한데.
어머, 어머, 이거 봐.
어, 아시네. 민준아. 어, 난 아아 마셔야겠다. 안녕. 안녕. 잘 있었죠?
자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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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갑.
어, 어.
아, 됐어. 됐어.
안녕하세요.
아, 같이 사.
나는 아, 자기 뭐 먹을래?
그거 맛있더라, 나는.
여기.
그거. 난 저거. 한라봉 맛있었어, 한라봉.
아, 그래? 한라봉?
저거 수제청이어서 맛있어. 저거 수제청 맛있던데, 나는? 한라봉. 수제청을 또 드셔보세요.
어.
맛있어.
오미자 뭐 이런 것도 있네.
자기 맨날 한라봉 먹더라.
어.
근데 너무 달지 않아, 자기한테?
먹고 싶은 거 먹어.
안 먹는데요?
나는 라온 아이스크림 라떼?
네.
아이스크림 라떼는 커피가 좀 많이 진하게 줘요.
아, 예, 좋아요.
네.
시?
민준아 여기 앞에. 어, 시마리야 일로와 일로와.
잘 먹을게.
어, 일로와. 여기 화장실 있지? 민준이가 가서 보고 와. 문 열면 돼.
어, 저기 있네. 어, 추워.
여기도 있고 저쪽 안에도 되게 예뻐. 저기 넓어.
일단 좀 이따.
이렇게 귀엽냐 얘. 얘는 완전 좋겠다. 여기서 살면.
맨날 뛰어다니지.
어. 옷 입혀놓은 거 봐.
추우니까.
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 If you wanna be in my way, 'cause of me and the stars.
안 오지 여기.
저, 저기 가야 돼, 저기.
절로 가자. 잉어, 잉어 보려면 절로 가야 돼.
저 하얀색 있는데.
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게 여름이 아니어서 꽃이 다 없구나.
어, 꽃은 없지.
원래 여기 꽃 되게 진짜 되게 예쁘게 딱.
조심해, 너 물에 빠진다.
야, 이거.
잉어들 왜 안 오냐?
아, 없네, 지금은. 재밌지? 어, 진짜. 무섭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없네. 하나도 없네. 잉어들, 그럼 잉어들은 다 어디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다 있는데 잉어가 여기 쫙 모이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원래 되게 예쁜데 되게 하나도 없으니까 되게 해마다야.
<laughs> 그치? 그치. 일곱 살짜리 친구 아들. 분명히 저번에는 약간 소심하고 말 없고 막 이랬는데 오늘 너무 활발한데 애가. 그 종 치고 소원 빌어봐. 저거를 종 끝에 딱 닿게 뚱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세게 때려야지. 봐봐. 잡고. 그렇지. 얘 이거 그렇지. 오, 잘했네. 기다리면 이제 올 거야 얘가. 자. <laughs> 잘했어. 덥지 이제 뛰어다니니까 너. 네, 보여지 느낌 이런 거 이렇게 다.
사 층, 사 층이야, 사 층.
사 층으로 올라가.
사 층까지 올라가야 돼. 가보자.
자기야, 내, 아, 자기가 안, 안 와야 되는구나. 아, 맞아. 숙소 이랬지. 가서.
맞아, 맞아.
아, 진짜 좋은 데서 잤구나. 막 이러고.
맞아. 그러니까 그게 확실히 좋더라. 그게 나무니까.
맞아.
여기 올라가 봐. 여기 살짝 이렇게. 여기 앞에. 여기도 있고 저기 많지?
민준아 여기 봐봐. 민준아 여기.
가볼래 저기?
가보자.
어.
민준아 여기 봐봐.
민준아 같이 가야 돼. 원준이 소리 지른다. 우, 우. 이거 봐.
어, 내가 찍고 싶었어.
봐, 민, 민준아 이거 봐봐. 바다 봐봐. 바다 여기 봐봐.
건너지 않고 그냥 우와.
바다 봐봐. 어,
건너고 싶어.
건너?
어 가자. 건너가도 돼. 일로 와.
이런 걸 내가 그러니까 여름에 여기 수영해도 되나?
어. 근데 이쪽은 못하고 저쪽도 똑같아 이렇게.
저런데 이런 되게 많아.
어딜 가나 다 이래. 다리가 없었거든 민준아? 근데 이제 관광할 수 있게 이 다리를 놓은 거야. 이야. 저 갈매기들 봐. 딱 조심해.
저기 잘 찍었는데 여기도 더
아슬아슬하게 분다. 바람이 좀 더 불었으면 못 다녔겠다 여기.
아, 그래?
어.
왜, 왜 징검, 징검다리가 아니야? 아, 이거? 아.
저 가운데쯤 가면 무서울 수도 있어.
여기가 바로 저.
빨리 찍어줘.
이렇게, 이렇게 서 있어, 진짜로? 하나, 둘, 셋.
삼선암 나오게 찍어줘.
하나, 둘, 셋, 만세!
여기 이쪽에서 앉으실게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찍을게요. 이쪽 이쪽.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이쪽으로. 이 뒤 경치.
아, 바로 낭떠러지 아니구나?
좋네.
어. 여기 뒤.
와,
자, 여기서 좀 찍어줘요. 이쪽에서. 딱.
대박이다. 여기래, 민준아. 이쪽으로 와봐.
어.
이쪽, 이쪽인 것 같아.
여기 앞에 가서 자기 아까처럼 이렇게도 찍어주고 이렇게도 찍어주고 해.
예, 예.
아, 여기가 배경이 잘 나와.
지랑이가 사진 기사야? 어. 오, 오, 멋있네.
경치가 좋아.
어, 나는 이렇게 할게.
아, 나도 옛날에.
음.
오, 예쁘다.
자기도 다 찍었어.
그러게 기억이 안 나.
어.
그 여기 찍었던 것 같다, 맞다.
다 찍었어. 안녕하세요. 이거 실시간이야 이거.
실시간 독도래.
원주, 원준이는 그냥 끌려다니는 거 아니야?
그치.
응. 원준아, 여기가 어디야?
모르겠는데요.
여기가 어딘가요?
모르겠는데요. 눈 떠보니 울릉도인데요.
의용수비대 체험관. 여기도 경치가 아주 좋은 곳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어, 소스.
차
어, 근데 너무 맛있겠다,
아,
담금에 의한
진짜. 어, 대박.
여기다가 넣, 넣어서
근데 얘가 도수가 좀 있어.
아, 그래? 십사 점 오, 그러네.
막걸리. 어.
십, 소주 거의 약한 소주급이네.
잠깐만. 어. 비벼가지고 엄마가 줄 거야.
넣으면 돼?
어. 넣고 비비면 돼.
이거 다 넣는 거야? 아니면은 다 들어있는 거야?
아, 들어있어. 엄마 또 나오겠지 이제.
이건 다 그냥 개별기만 하나씩 이렇게 먹는 거고?
음.
응.
또 이제 전이랑 나와.
이건 섞어 먹는 거야? 아니면 여기 먹고 먹는 거야?
난, 난 섞어.
넌 뭐 스타일? 우린 섞는 스타일이야.
나, 나도 뭐.
오케이. 우리는 거의 그냥 섞어.
민준이 엄마 술 취했었어? 언제 취했어?
나 진짜 조치원에서 애들 오랜만에
어.
네,
만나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진짜
네.
아, 거기는
죽어서.
엄마 죽었었어, 민준아? 대박. 어, 어, 감사합니다.
아니, 동훈이가 계속 나한테 안 알려준 거지.
어.
민준이한테 전화 온다라는 거를.
네.
알려주면 내가 바로 들어갔을 텐데. 난 몰랐지. 애들 잘 자고 있는 줄 알았고.
어.
어, 맛있겠다.
그리고 그냥 애들하고 놀다 들어갔지. 근데 그때 시간이 새벽 다섯 시였는데 민준이가 그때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아.
근데 어쨌든 들어가가지고
진짜 웃긴다. 죽었대, 엄마.
안 찍어줄까?
아,
아, 괜찮아요. <laughs> 시키고 있어요.
먹어, 먹어.
예. 아, 여기 저도 여기 일 분 삼십 초라고 써 있어갖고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할게.
아빠 잡아야지, 아빠. <laughs>
어, 민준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너무 흔들지 마.
초코, 초코 시켜줄까? 초코? 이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 아빠 거, 아빠 거. 뜨거워, 뜨거워.
이거.
민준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줘, 여기 쓰레기통.
어,
어디가? 원준아, 어디가 너? 어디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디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야, 이건 주는 거야?
어.
민준이 책 안 챙겨왔다.
괜찮아. 민준이 저기 태블릿 있으니까 좀 티비 틀어달라 그래.
아, 근데.
바이젠, 그다음 필스너 순으로 드시면 좋고요. 왜냐하면 필스너가 끝에 쌉쌀한 맛이 있어가지고 바이젠의 풍미를 좀 죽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주황색, 그다음 노란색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칼
아, 우리는
아, 맞다. 맥주 뭘로 먹을래?
나는 얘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때?
라거
어, 라거 한 잔 하고 자기는 어, 어, 나 오백이지 무조건.
바이젠 몇 오백 오백.
나도 오백.
오백, 오백, 오백 먹어야지. 삼촌이 이따 유튜브에 올려줄게 나중에.
이거를 먼저 먹으라 그랬지?
요거
음.
이거를 먼저 먹고.
사진 찍었어?
어, 찍었.
그나마 찍어줬지 뭐. 어, 그나미가 찍어줬지. 아, 얘네 오면 같이 먹을까?
아니 아니야, 먹어봐. 바이젠, 라거, 필스너.
이거는 필스, 필스너지. 음.
잠깐만, 조금 안주를 먹고 조금 그
먹어, 빨리 먹어봐. 어, 너 나오지. 여기 나오잖아 여기.
우리 안, <laughs> 안녕하면 너무 촌스러웠나?
기름지지만 지느러미가 제일 맛있으니까.
얘가 방어.
운전아, 안 돼.
뭐가 가지고 있는 거야?
엄마 봐봐.
아, 그건가?
너 그렇게 먹으면 밤새 목마르고 몸이 망가져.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천천히 먹어.
여기다가 간장 그런 거. 완전히 케이퍼, 이게 케이퍼인가?
예, 예, 맞아요.
어, 이게 뭐 무슨 맛이에요?
그 저희 연어 먹을 때 하는 그 caper랑 약간 그 새콤한 맛이 있어요.
어, 먹어볼까? 자, 자기가 조금만 그쪽에서 내가 한번 두 종류만 되는 거죠.
예, 저희가 지금 네 종류 다 있는데 그 허가가 아직 안 떨어져가지고 못 팔거든요.
나는
뼈가 안 떨어져서.
같은 거?
라거, 라거 한번 먹어.
라거?
라거로만.
어, 그러니까 보통은 다 전체 공개 일부러 그럴 목적으로 하잖아, 인스타를.
그렇게 해야지 뭐.